날 어디든 저희가 가서 재능 기부와 봉사로 이렇게 헌신했습니다. 네, 마을을 위해서 또 함께하여 주시는 또 주변의 그 동호회 분들, 또 가수분들, 아마추어 프로를 떠나서 이 문화 이 행사를 주민이 직접 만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저희 버스킹 행사를 이렇게 하였습니다. 또 우리 성안마을 축제 때도 이렇게 길놀이도 너무나 연습을 리허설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공연도 아주 멋지게 하셨고 또 길놀이도 보신 바와 같이 저희도 보기보다 굉장히 무겁습니다. 예, 저렇게 무거운 걸 메고 동네를 갔다가 한 3, 40분 갔다 돌고 그래서 아주 멋진 또 성내이동 우리 성안마을 축제를 빛내는데 이렇게 일조를 하였고요. 또 어르신들도 모시고 또 그 실내에서 또 저희 서울 뮤지컬에서도 이렇게.